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어혈 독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혈 독소라는 것은 이 얼굴에 갑자기 기미가 생기거나 또는 생리통이 갑자기 심해진다든가 또 밤에 불편한 증상이 심해진다면 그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어혈이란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말 그대로 건강하지 못한 혈액이 바로 어혈입니다. 이 혈관 밖으로 터져나와서 생명력을 다한 혈액을 의미하기도 하고, 혈관 안에서 잘 흐르지 못하고 덩어리 상태로 뭉쳐있는 혈액의 찌꺼기를 의미하기도 하니까 혈전도 어혈의 범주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혈이 밖으로 드러나기도 하는데, 여성의 경우에 임신과 출산을 거치면서 어혈이 늘어나기 때문에 생기는 어혈성 기미가 대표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나이가 들면서 얼굴에 기미나 잡티가 느는 건 역시 노화가 진행되면서 어혈이 늘어나기 때문인데, 에, 기미나 잡티에 대한 부분은 이전 기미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몸이 차거나 담배를 많이 피우는 사람의 검푸른 입술색이나 안색이 점차로 검어지는 것도 이 어혈의 징조로 볼 수 있는데, 이외에도 이제 생리통과 또 생리불순, 갑자기 이제 기억력이 저하된다든가 건망증이 생긴다든가, 혹은 손발이 잘 저리거나 시린 증상, 혹은 찌르는 듯한 통증이 일정하게 한 곳에 있는 경우가 많은 것이 담음으로 인한 통증과의 차이로 볼 수 있고, 또 낮에는 덜하다가 밤에 유독 심하다면 어혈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어혈을 만드는 원인은 음식 이외에도 스트레스, 또 운동 부족, 몸의 냉기와 노화로 인해 생길 수가 있고, 간혹 교통사고나 수술 혹은 외상으로 인해 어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동의보감에 보면 기가 따뜻해지면 혈이 매끄럽게 잘 돌고, 어, 기가 차가워지면 혈이 뻑뻑해서 잘 돌지 못한다. 또 혈이 온기를 받으면 선혈이 되고 냉기를 받으면 엉키고 어혈이 된다라고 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이전에도 여러 번 어혈을 풀어주는 좋은 음식으로 이 부추를 추천드렸는데요. 부추는 성질이 따뜻하고 매운맛으로 그 허리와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 부추나물 또 부추국을 만들어 드시면 좋고요. 이외에도 어혈 증상이 있을 때 연근을 강판에 갈아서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 차로는 연잎차가 좋은데, 이 연잎은 어혈을 제거해서 혈액을 맑게 하고 코피가 자주 나는 분들, 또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에 도움이 됩니다.
이 당귀차는 어혈을 풀어주고 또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이 자궁질환이 있는 분들 또는 이 변비의 효능이 있기 때문에 예, 피부가 건조하고 또 얼굴색이 칙칙한 분들에게 예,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세 번째로 이 식적 독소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면, 아, 평소 활동량보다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흔히 이제 배가 볼록한 복부 비만 체형으로 점차 바뀌는데, 이 필요한 양보다 더 많은 음식을 섭취하여 생긴 병적인 상태를 동의보감에서는 식적이라고 했습니다. 이 동의보감에 보면 식적은 대부분 과식으로 인하여 음식이 모두 소화되지 못하여 생기는데, 아, 증세는 가슴과 배에서 음식이 정체되어 더부룩하고 답답하며 음식을 먹기를 싫어하게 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또, 어, 트림이 올라오고 냄새나는 방귀를 뀌며 때로는 배가 아프고 토하고 설사를 하기도 한다. 심한 경우에는 멀미나면서 머리가 아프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식적으로 인하여 얼굴에 트러블이나 여드름이 늘 수 있고 입냄새가 심하게 날 수도 있습니다. 간혹 이 새벽에 기침이 나오는 이유가 식적으로 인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식적을 잘 일으키는 음식의 종류로 이 밀가루 음식, 튀긴 음식, 또 인스턴트 음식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햄버거 세트 또는 과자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환자분들 중에 과자를 좋아하고 잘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과자를 끊기 어렵다면 그나마 건강한 간식거리를 만들어 먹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몇 가지 한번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우엉칩을 만들어 드시면 좋은데, 우엉을 씻은 후에 껍질을 벗기지 말고 얇게 썰어서 한 백팔십 도 정도 되는 기름에 살짝 튀겨낸 뒤에 드시면 되는데, 이 우엉은 갈증과 열을 내려주고 변비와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반대로 몸이 찬 분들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염증을 없애주는 마늘칩을 추천드리고요. 어, 마칩, 그러니까 마를 살짝 튀겨서 만든 마칩은 변비나 설사로 아, 대변이 불편한 분들이나 공복감이 심한 분들의 경우 이 다이어트 음식으로 좋겠습니다. 이 평소에 드시는 차로는 이 메밀차가 좋은데, 메밀은 몸속에 노폐물을 제거하며 대변 소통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압이 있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또 율무차는 이 포만감을 느끼게 해서 이 식욕을 감소시키고 부종을 줄여서 이 지방량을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이상 동의보감에서 그 만병의 근원인 독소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고 해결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독소는 단독으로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 겹쳐서 복합적으로 우리 몸에 영향을 주게 되므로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로 먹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보다 자세한 방법은 이 옆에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해독생활 습관에 대해서는 이 옆에 영상 또 참고하셔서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보다 건강한 해독생활이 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